12일 날 발생했던 일인데
12일. 예.
장항에 있는 그 한 아파트인데 여기에 그 살고 있는 입주민이 입주민을 흉기로 찔러가지고 살인미수 혐의로 구속이 됐는데 어떤 거냐면 12일 날 오후 5시 30분 그 자신이 살고 있는 장항의 모 아파트 지상 주차장에서 만취 상태로 음주운전을 만취 상태로 해서 주차를 하다가 그 다른 주민의 입주민의 차를 들이받은 겁니다.
응. 어? 어? 네. 아이고. 예. 예. 아유, 잘못했다고 그래야지, 그럼.
들이받아 놓고는 항의하는 그 소유주한테 그 트렁크를 열어가지고 있었던 흉기로 그 휘둘러가지고 결국은
네. 아, 사망은 안 하셨어요?
네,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인근 병원으로 이제 후송이 돼가지고 긴급 수술을 받아가지고 지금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경찰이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음주 측정을 해보니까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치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경찰이 살인 미수 등 두 가지 혐의를 적용해서
음. 음.
법원에 영장을 받아가지고 구속을 한 상태입니다.
구속되신 몇 살이나 되셨대요?
60대.
60대신데, 아, 60대 분들은 그냥 차 트렁크를 열면 칼들을, 그러니까 흉기들이 좀 하나씩은 있으신가 보구나.
예. 경찰 진술에서 화가 나서 항의하는 사람 피해자한테 이제 화가 나가지고 것인데,
아니, 아니, 말이야? 아니, 술을 먹고 와서 주차하다가 남의 차를 박았으면 그냥 꾹꾹 숙이고서 미안합니다를 해야지 항의했다고 트렁크에서 흉기를 꺼내서 큰일 났다. 우리 서천군에 이런 일이 없었는데 왜 이렇게 흉측한 일이 생겼죠?
그러니까.